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현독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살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영생을 허락하여 주시며 복된 성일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새학기 새 출발을 위한 임파워먼트 기도회로 함께하게 하시어 학부모, 자녀, 교사와 청년구역장 삼겹줄 기도회로 새학기 큰 믿음의 사람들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비전의 세대가 되게 해주시고 시대를 이끌어갈 믿음의 영웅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민족의 백년을 이끌어갈 영적인 리더들을 키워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대한민국과 세계를 이끌어갈 영적인 인재들이 나오게 하시고 부모님과 교회와 학교가 우리의 자녀들을 영적 거장으로 키워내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을 축복하는 영적 리더들을 배출해내는 한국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을 닮은 예수 세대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우리 부모 세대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경건한 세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헌신하는 다음 세대 목회자들과 교사, 청년 구역장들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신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 나라 비전을 위해 헌신하는 귀한 분들입니다. 주님, 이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실력을 갖추되 겸손하게 기도하는 리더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으로 우리 자녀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리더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 기도하는 부모님들에게 함께하사 믿음으로 기도하며 진리로 그들을 양육하는 믿음의 부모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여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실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전해질 말씀들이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듣고 아멘한 자들에게는 큰 능력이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꿈 청소년 대학 청년연합 찬양대와 오늘도 예배를 섬기며 수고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헌신도 받으시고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멋지네요. 멋지네요. 우리 예꿈 친구들, 어, 우리 형아 누나들이랑 또 언니 오빠들이랑 찬양하니까 좋지요? <laughs> 아, 아이들이 더 신나게 찬양하고 우리 또 형아들 또 오빠들 누나들 언니들 우리 아이들과 찬양하니까 좋지요? 아, 네. <laughs> 어, 모르겠네. 저기는 그냥 그만큼 좋은데 우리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은혜를 주셔서 감사하고 또 귀한 찬양 감사하고 찬양한 것처럼 정말로 햇빛 되게 하시고 빛 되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찬양해준 연합 찬양대 박수 한번 해주시죠. 네. 앞에 여기 앉아서 찬양하고 우리 찬양, 찬양하고 보니까 아, 이런 그냥 주일 예배를 일 부터 사 부까지 다 같이 드릴까 같은 생각이 들 만큼 또 아름답게 준비해 주시고 또 정성껏 함께 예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환영하고 또 우리 축하하고 또 축복하는 시간부터 갖겠습니다. 우리 예꿈, 어, 자리에서 다 일어나면 조금 소란할 것 같으니까 우리 예꿈들 있습니다. 예꿈 손만 들어줄까요? 나는 예꿈입니다. 어, 여기, 여기, 예, 여기 저기 있습니다. 여기, 어, 회중석에도 있죠. 우리 예꿈 친구들에게 사랑하며 뜨겁게 격려하며 박수 해주세요.
아, 중고등부, 중고등학생들 손 들어주세요. 예, 중고등부 학생들, 예, 저기 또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는 없나요? 어, 중고등, 중고등. 아, 예, 저기 있군요, 저기 있군요. 자, 둘레, 둘레를 보여 봐주세요. 우리 중고등학생들입니다. 정말 꿈나무니, 꿈나무들이고요. 청소년들입니다. 청소년, 아, 청소녀도 있나요? 이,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푸른 우리 중고등학생들 사랑합니다. 격려하며 박수해 주시죠. 고맙습니다. 아, 우리 대학 청년들 있죠? 대학 청년부 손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 청년들 사랑합니다. 격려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죠. 고맙습니다. 아, 학생은 아니신데 우리 함께 우리 자녀들 위해서 또 우리 동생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러 오신 분들 계셔요. 어, 함께 기도하러 오신 우리 어른들 손 들어주시죠. 아, 예, 어, 예, 손 들어주셔요. 우리 다 같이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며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하나 또, 또 인사를 해야 되겠네요. 우리 행복에서 오신 분들 계신가요? 행복에서 들어오셨죠? 어, 행복? 아, 예, 여기 찬양대 행복. 또 여기도 있나요? 예, 행복에서 오셨어요. 아, 예. 아, 누가 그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잘하라 그랬어요. 행복에서 멀리서도 함께 기도하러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검단에서, 멀리 검단에서 오신 우리 학생들 있나요? 어디 있죠? 아, 네, 저쪽 뒤에 있습니다. 아, 예, 검단, 예, 검단입니다. 예, 뜨겁게 박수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에서 검단에서 또 여러 곳에서 함께 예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늘 우리 예꿈 청소년 또 대학 청년 우리 어른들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기뻐하시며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먼저 읽고 말씀 나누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할 겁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찾아주시고요. 성경을 오늘은 좀 펴주셔야 됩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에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둘렀고 서기관들과 그들이 더불어 변론하더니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심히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저희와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벙어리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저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하여 가는지라.
내가 선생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달라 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저가 땅에 엎드려져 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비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가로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를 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종용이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어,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기도합시다. 몸과 마음을 다하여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눌 겁니다. 기도합시다. 몸과 마음을 다하여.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 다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 장 이십삼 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 외우는 말씀이죠. 우리 구 장 이십삼 절 말씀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다시 한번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어, 오늘 이 상황이, 상황이 뭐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딱 그 상황입니다. 어, 아들이 문제가 생겼어요. 아들이 귀신에 사로잡혀서 물에도 불에도 넘어지고 점점점 화려하게 뭐 죽어가는 그런 아들을 놓고 아버지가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뛰어다니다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아 그래, 예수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구나. 그러니 예수님 앞에 나오자 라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이 그렇게 간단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두 가지 큰 사건이 있어요. 하나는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가셔서 제자들에게 묻죠. 나를 누구라고 하냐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고 물어요. 그때 그 유명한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다라는 그 고백이 베드로에게서 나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요, 그냥 어 잘했다 박수라고 하지 않으시고 팔 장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시되. 팔 장 삼십일 절 보면요.